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봄뜨레 다육입니다. 자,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습니다. 아, 오래 키워서 따글따글한 요런 아이들도 많이 섞여 있고요. 또 가격은 또 엄청 착한 아이들 많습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춥지만은 또 건강관리 하시면서 다육이 구경하시고 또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홍매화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은 목대가 키가 쭉 뻗어가지고 위쪽까지 이렇게 달아주고 있습니다. 가장자리 색감도 너무 예쁘죠? 자, 이쪽으로도 두수가 여러 개 있고요. 자, 잎장 끝에는 오렌지색, 빨간색 다 올라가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이런 모양이고요. 키가 조금 높은 편이지요. 그 다음 이 번 긴잎적성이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좀 많네요. 한 구 도 정도는 되겠습니다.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너무 잘 올렸고요. 자, 요렇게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삼 번 에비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는 목대가 조금 굵게 생겼고요. 옆으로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. 테두리에 빨간 라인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쪽에 피멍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 번 고사홍 철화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가운데 생얼이 하나 있고 전체적으로는 철화가 좀 더 많습니다. 작은 잎장 많이 달려있지요. 자, 이쪽엔 또 잎장마다 색감을 잘 올려주고 있고요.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오 번 긴잎핑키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오 도, 어, 여기 옆에까지 육 도로 보입니다. 보랏빛이 보이면서 잎장 끝에는 프릴 잡혀 있고요. 자, 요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. 밑에도 또 애기가 또 나오고 있네요. 그 다음 육 번 피치스앤크림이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좀 큰 얼굴이 있고, 자, 옆으로 또 얼굴이 있습니다. 한 십 도는 좋게 되겠습니다. 손톱 끝에는 핑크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칠 번 라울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녹빛도 있으면서 금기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화분은 요런 사각분 앞에 코사지가 달린 화분입니다. 그 다음 팔 번 팅커벨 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가 많네요. 자, 녹금 골고루 섞여 있고 밑으로도 작은 얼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이쪽도 있고요. 자, 화분은 요런 모양입니다. 그 다음 구 번 선버스터 철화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생얼이 몇 개 보이고요. 또 철화가 쫌쫌이 엮여가고요. 여기는 초록, 연두, 뭐 노랑, 핑크 다 있네요. 자, 가장자리로 핑크 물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 번 수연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뒤쪽에 약간 큰 얼굴이 있고 전체적으로 작은 얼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핑크, 보라 색감 다 올려주고요. 화분은 이런 모양입니다.
그 다음 십일 번 블루엘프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목대가 쭉쭉 뻗어 있지요. 자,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네요. 와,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. 자, 화분은 쑥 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제스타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큰 얼굴이 있고요. 그리고 밑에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전체가 한 육 도 보이네요. 자, 요것도 약간 보라, 짙은 보라, 핑크 다 들어가고 있지요. 화분은 서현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미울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조금 큰 얼굴들도 있고 작은 얼굴까지 전체가 한 십오 도 이상은 좋게 나오겠습니다. 어, 속에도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나오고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분바르고 핑크빛 다 감돌고 있습니다. 요거는 서현분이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해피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육 도 되네요. 요것도 색감 예쁘게 다 올랐습니다. 야, 뒷면 요 색감 보세요. 자, 멋집니다. 자, 서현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원종 라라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, 자, 옆으로 자구가 또 동그랗게 자, 목도리 수영해주고 있습니다. 전체가 십 도는 나오겠습니다. 자, 화분도 예쁜 달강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육 번 덴트라잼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자, 잎장마다 색감도 잘 올려주고 있고 얼굴 많이 달려있는 요 아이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러우철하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작은 잎장들 쫌쫌하게 많이 달려있지요. 자, 핑크빛 잘 올라가 있고 화분은 요거 가방 모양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패러독스 철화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은 생얼이 있고 요쪽으로 철화 쫌쫌히 엮여가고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. 노란색, 빨간색 다 들어있습니다. 자, 요것도 가방 모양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십구 번 누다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누다가 잘 익었네요. 자, 두수도 엄청 많고 오렌지빛 많이 올려주고 손톱 끝에는 또 빨갛게 점 찍어주고 있습니다. 자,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녹기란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제법 큰 아이죠. 목대가 이쪽 저쪽 다 뻗어 있고 두수도 엄청 많고요. 잎장 끝에 초록으로 동글동글 요 한번 보세요. 잎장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여기 끝에 노란 거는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핑크플로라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는 두수가 좀 많네요. 육 도하고요. 뒤에까지 한 십 도 나옵니다. 자, 여기도 손톱에는 빨간 색감이 들어갔고 빨간 라인 그려주고 뒷면이 좀 더 이제 핏빛 들어가고 할 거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이십이 번 양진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진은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예쁘죠. 두수가 많습니다. 자, 요거 지금도 물이 잘 들어있는데 더 빨갛게 물들 나이고요. 어, 요거 전체 뭐 한 이십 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빨개지면 진짜 예쁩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이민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한번 보시고요. 자, 쭉 올라가서 얼굴 여러 개 달아줍니다. 야, 요것도 핑크핑크 너무 예쁘네요. 색감 한번 보세요. 자, 요렇게 색감 예쁜 나이 풀분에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크리스탈 철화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으로 생얼이 좀 많고요. 또 요쪽 옆에는 철화가 엮여 있고, 자, 잎장 끝에는 핑크빛 살짝 머금었고요. 살구빛도 감돌고요. 요건 또 공방 화분 같습니다. 자, 이런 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쉘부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양쪽 옆으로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손톱 끝에 색감 한번 보세요. 손톱이 이렇게 다 살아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을 다 포함해서 만 육천 원. 이것도 가격 좋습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자태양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외두로 있고요. 자, 위쪽에 보시면 약간 자주빛 요런 색감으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거 화분 모양하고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전체 다 해서 만 원이면 너무 착하죠. 그 다음 이십칠 번 오렌지 퀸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육두가 얼굴 크기 비슷합니다. 잎장 끝에는 핑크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잎장 통통합니다. 속에 또 애기가 하나 보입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라울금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으로 좀 키 큰 아이가 한 사 도 있고요. 밑에 또 애기들하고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전체가 한 십 도는 충분히 나오겠습니다. 금기가 이렇게 다 잘 들어간 이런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이십구 번 홍포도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뒤쪽으로 얼굴이 한 오 도 정도 되겠고요. 앞에 작은 얼굴이 또 있습니다. 전체가 한 팔 도 되겠지요. 잎장이 통통하면서 요거는 전체적으로 색감을 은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패러독스 철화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앞쪽에 여기 생얼이 있고요. 자, 여기도 생얼이 있고 또 철화가 엮여 있고요. 자, 이쪽 끝에는 또 피멍도 가지고 있으면서 자, 요렇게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러우 철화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색감 많이 올려주고 있지요. 핑크 보라도 있고요. 아직 초록이 조금 남아있는 부분도 좀 더 진하게 물들 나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세도이데스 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습니다. 작은 얼굴들 많이 달려있고 잎장 끝에는 붉게 점 꼭 찍어주고 있고요. 화분은 생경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삼십삼 번 화이트팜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으로 또 얼굴이 있고 여기는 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전체가 오두 같네요. 손톱에는 또 이렇게 붉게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종학 화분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클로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 있지요. 그리고 앞에 좀 더 작은 얼굴 두 개, 밑에 또 애기 나오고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가장자리에 오렌지빛 올려주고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또 송화 화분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미니벨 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몇 도 됩니다. 요쪽은 노랗게 금기가 좀 더 많고요. 자, 금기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끝부분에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화분이 요거는 꿈공방 화분이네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요것도 미니벨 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한 십 도 넘어갑니다. 색감은 다 예쁘고요. 야, 핑크 요렇게 들어간 거 보세요. 참 예쁘죠? 자, 화분이 요것도 또 예쁜 화분 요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블랙스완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사두입니다. 뽀얀 분바르고 있으면서 보랏빛 있고 손톱은 거의 까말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지요. 자, 요거는 서인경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체리톱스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살짝 노란빛도 조금씩 있고요. 자, 꽃이 지금 잎을 딱 다물고 있는데 요것도 꽃 피면 참 예쁜 아이죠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나나우쿠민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일 도 정도 되겠네요. 수형이 이렇게 봉긋하게 동그랗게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손톱 쪽에는 색감 다 들어갔고 약간 봉긋한 느낌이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라탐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, 자, 옆에 여기 또 이쪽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잎장에 피멍 가지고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다크 초콜릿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 가지고 있고 옆에 또 좀 작은 아이가 있고요. 잎장 전체에 약간 보랏빛을 풍기고 있고요. 또 화분도 명화분인데 보랏빛 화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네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문스톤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외도로 되어 있는데 아주 짱짱하네요. 연두도 너무 예쁘고요. 초록도 아주 싱그러운 빛이고 테두리에 붉은 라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긴잎적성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와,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. 난리 났지요?
와, 붉게 오렌지색 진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핑크플로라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얼굴이 좀 큼직하고요. 자, 라인 들어간 거 보세요. 빨갛게 라인 그려주면서 손톱 뒤쪽으로 또 세로로 더 진하게 색감 보여주고요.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아이스 에이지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주변에 자구가 또 많습니다. 어, 전체가 한 십일 도는 나올 것 같네요. 자, 요것도 잎장 끝마다 이렇게 색감 올려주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아이스핑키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구 도 정도는 나오겠습니다. 여기 앞줄은 또 이렇게 열 맞춰서 이렇게 쫙 자리하고 있고요. 자, 손톱에 색감 들어갔고요. 화분은 선물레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버클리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키 큰 아이도 있고 키 작은 아이하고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요게 이제 곧 꽃대를 올릴 텐데 꽃 향기가 좋은 아이죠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디스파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지요. 잎장이 통통하고요. 자, 그 사이로 요렇게 또 꽃을 올려줍니다. 자, 빨간 꽃이 예쁘네요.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덴트라잼 합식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세포트 합식이라고 합니다. 자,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. 자, 작은 아이들은 요렇게 합식했을 때 훨씬 풍성해 보이고 또 예쁩니다. 자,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홍매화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작은 얼굴도 많고 한 십오 도 이상 나오겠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오렌지빛 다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화분은 요거 흑네온분 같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파나메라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삼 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파나메라는 진짜 물들면 요렇게 예쁩니다. 전체가 핑크빛이고 테두리에는 빨간 라인 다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화분은 요거 단화분 같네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토스카넬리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 크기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잎장 끝에 보시면 손톱을 길게 기르고 있지요. 아주 검붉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고 화분은 단화분 같고요. 오십삼 번 엘시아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긴 작은 얼굴도 많고요. 자, 한 십오 도 나올 것 같지요. 엘시아는 새빨갛게 물듭니다. 지금, 어, 테두리에 이렇게 들어갔고 뒷면에도 색감 들어갔는데 더 빨개질 나이입니다. 화분은 종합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레드폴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앞쪽에 또 자구 이렇게 세 개 해서 전체가 사 도로 돼 있네요. 요것도 라인 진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종합분이고요.
그 다음 오십오 번 미니 황비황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위에 큰 얼굴이 있고 전체가 한 십 두 어, 좋게 나오겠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색감 들어갔고 손톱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손톱, 손톱도 참 예쁘지요? 요거는 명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아이스핑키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고, 자, 잎장 뒤쪽으로 요렇게 핏빛 무늬도 들어가 있습니다. 붉은 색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. 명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엘시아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사, 오두 정도 나오겠네요. 작은 얼굴도 있고 큰 얼굴도 있고요. 자, 가장자리 요 라인처럼 전체가 빨갛게 물들 라인입니다. 화분은 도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화춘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한 십 두가 조금 넘을 것 같은데 꽃핀 거 한번 보세요. 자, 요렇게 꽃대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요건 꽃 향기가 참 좋지요. 자, 화분은 루디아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나나우쿠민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육두가 자리하고 있고요. 또 밑에 애기가 한 사 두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잎장 뒤쪽하고 손톱 보세요. 요렇게 색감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뮤즐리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약간 보라, 어, 핑크 뭐 다 있습니다. 손톱에는 빨갛고요. 자, 요건 또 화분이 양쪽으로 고리가 달려 있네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여기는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샹그릴라가 잘 익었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, 자, 여기 또 두수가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. 전체가 한 팔 도 나오겠습니다. 그리고 덴트라잼 또 이렇게 모여 있고요. 요것도 색감을 제법 많이 올렸습니다. 둘 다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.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레드벨벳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 요것도 잎장에 해보세요. 자주빛 진하게 다 들어갔지요. 피멍처럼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화분은 달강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레드 환타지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와, 잎장에 요거 피멍하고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뒷면까지 요렇게 색감 잘 올려주고요. 요거는 화분이 복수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흑장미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자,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화분도 귀엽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미스포춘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칠 두 되겠습니다. 요것도 가장자리 핑크라인 다 그려주고 있고요. 산토방분에 꽉 차도록 담아져 있습니다.
그 다음 육십육 번 타이니버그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습니다. 분바르고 있지요. 약간 보라 색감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골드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에, 어, 양쪽으로 자구 세 개씩 딱 달아주고 있네요. 자, 요것도 살구빛 올려주면서 자, 화분은 또 요런 데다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에트리얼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아주 작은 얼굴들이 좀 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거기다가 여리여리한 핑크빛을 다 보여주고 있고요. 화분은 서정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소인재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핑크빛 달아주고 녹빛도 있고요. 금빛 들어가 있고요. 화분은 서정분에 담아놨고요. 요거는 또 화분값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잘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여기는 삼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팅크벨 금이 들어가 있고요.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그리고 마르셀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손톱 끝에 새까맣게 색감 올려주고요. 또 아마빌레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핑크로 피망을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. 자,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요렇게 삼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